세무공무원이 세금을 잘못 부과해 엉뚱한 사람이 수십억 원의 세금 폭탄을 맞게 됐습니다. 뇌물에 눈이 먼 세무공무원이 엉터리 세무조사를 했기 때문인데 검찰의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. 장 영 기자입니다.
김해세무서 조사팀장이었던 A씨는 2015년 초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대상은 명의와 실소유주가 달랐던 지역 유력 인사의 고물상터 매각에 따른 세금 부과 산정 등입니다. A씨는 세무조사 과정에서 지인으로부터 잘 봐달라는 청탁을 받았고 이후 금품을 받은 혐의로 최근 검찰의 구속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청탁과 금품이 오가면서 결국 세무조사는 처음부터 잘못됐고 명의만 가졌던 피해자는 엉뚱하게 약 13억 원의 세금 폭탄을 맞게 됐습니다.
원하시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. 저희가 억울한 심정을 말씀 안 드릴 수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세무조사를 재조사를 해달라.
세무조사가 처음 나왔을 때 자료 전부 다 제가 다 드렸고, 세무조사를 정말 그때 일찍 중단이 안 되었더라면 이런 가족 간의 분쟁도.
이런 가운데 돈 전달자로 알려진 B씨의 녹취가 알려져 당시 세무공무원에게 돈을 전달한 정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2천만 원 자기가 어디서 구해왔는 거 막 10,000원짜리 하고 수표하고 막 짬뽕을 해서 구해왔잖아. 불러가고 집 보는 앞에서 요거 받고 네가 알아서 최대한 감사를 해. 감사가 나왔는데 감사에 네 집이 대상이 되는 거야. 그 자리에서 500만 원 바로 줬다.
한편 조사팀장이었던 A씨는 금품 수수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가운데 김해세무서는 구제 절차를 통해 피해자들의 억울함을 해소하는 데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장영입니다.